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며 소통하고 싶은 이야기해요의 이해입니다. 자존감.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하고 칭찬해서 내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인정하고 존중함으로 얻어지는 가치. 여러분, 지금 나의 자존감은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 제 손에 3장의 5만원짜리 지폐가 있답니다. 첫 번째 돈은 빳빳하고 깨끗한 신권이에요. 두 번째, 여기저기 구겨지고 얼룩으로 가득하네요. 세 번째 돈은 약간의 낙서와 한쪽 모퉁이는 찢어진 형태. 아, 첫 번째 돈 너무 깨끗하고 빳빳하니 기분이 좋네. 지갑에 넣어두고, 두 번째, 세 번째 돈은 아우 지저분하고 찢기고 낙서에 냄새까지. 아, 안 되겠네. 쓰레기통에 버리자. 여러분, 혹시 그런 사람 있나요? 없죠. 안 버리죠, 절대. 왜죠? 그럼에도 여전히 5만 원이라는 그 가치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이 신권처럼 누가 봐도 깨끗하고 반듯하고 보기 좋고 잘 나간다면 너무 좋겠지만 간혹 구겨지고 망가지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와 멸시를 받더라도 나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고 내 스스로에게 앞장서서 내가 말하죠. 역시 넌 안 돼. 쓸모없어. 넌 못해. 또 실패할걸? 너 왜 사니? 만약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며 험담하고 무시한다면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서 잠도 안 오고 상처받아서 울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따져묻고 언성도 높이겠죠. 그런데 왜 나는 나에게 그렇게 함부로 말하고 평가하고 괴롭히는 것을 내버려 두죠? 아니, 왜 용납하죠? 나는 나를 그렇게 막대해도 괜찮나요? 상처가 안 되나요? 여러분, 그동안 나를 제일 업신여긴 사람은, 내 자존감을 저 밑바닥까지 떨어뜨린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어쩜 나였어요. 가족이나 친구, 동료, 주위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잘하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인정하고 세워주면서 정작 자신은 내팽개쳐두고 돌보지 않았던 나. 이제 나의 잘못을 깨닫게 됐다면 내가 나에게 사과부터 해야겠죠. 미안해. 있는 모습 그대로 널 인정하지 못해서. 미안해. 무자비한 말과 행동으로 널 짓밟아서. 그리고 나 때문에 힘겹을 나를 위해 위로하며 다시 말해주세요. 괜찮아. 다 괜찮아. 여러분, 그럴 때 비로소 내가 내게 저질렀던 상처가 조금씩 치유되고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나답게 세워갈 수 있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크게 다르지 않은 별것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이라는 살아갈 이유가 우리에겐 있답니다. 그 안에서 누구보다 가장 잘하고 싶었던 나를 이 모습 이대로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도록 아름답게.